도리랑
순이랑.
순이야, 드디어 피기의 진짜 엔딩이 나왔어.
응? 진짜 엔딩?
그럼 그럼.
오, 진짜 엔딩이 뭐야?
우리가 지금까지 해피엔딩이랑 배드엔딩을 했잖아.
응응.
여기에 숨겨진 진실이 있지.
오, 그걸 도리가 찾아냈단 말이야?
찾았지, 찾았지.
와, 짱이다.
<laughs> 출발해볼까?
<laughs> 어? 근데 여긴 챕터 9인데 여기 왜 왔어?
그치, 챕터 9에 비밀이 숨겨져 있어.
오, 진짜? 그럼 도리 따라다녀야지.
너 코끼리 온다. 일단 여기를 탈출해보자.
오, 여기도 있다.
도망쳐, 도망쳐.
피기가 두 마리, 피기가 두 마리.
순이야.
응?
이제 거의 다 풀어간다.
어, 다 푼 것 같아.
이제 진짜 결정적인 아이템을 먹어야 돼.
결정적인 아이템이 뭐야?
1층에 차 중에서 보라색 카를 찾아봐봐.
응. 보라색 카드?
아니, 보라색, 으아, 죽겠다. 나 죽었다.
도리 죽었어?
<laughs> 1층에 보라색 차 찾았어?
어, 찾았는데 코끼리가 쫓아온다.
안 돼.
어, 순이 무서워. 치치.
잘한다, 잘한다.
코끼리 아저씨 어디 갔지? 코끼리 아저씨 어디 갔어요?
순이야, 이제 다 풀었어?
와, 코끼리 아저씨다.
저거 풀고.
티키타카.
잘한다, 잘한다. 도망쳐.
순이 어디 가야 돼? <laughs> 어?
순이야, 이제 아까 그 보라색 차 밑에 카드를 먹어야 돼.
어, 순이 먹을 수 있는 거 맞아?
힘내라, 힘내라. 오, 뒤에 따라온다.
쟤 따라오고 있어?
안
어, 그럼 어떡하지? 내가 먹을 수 있을까?
돼, 안 돼, 도망쳐.
어?
도망쳐.
아!
먹었어?
어?
안 먹었다.
안 먹었다, 안 먹었다, 어떡해!
순이야, 다시 한 바퀴 돌아서.
알겠어? 예.
가서 저 앞에 문도 닫고.
응. 순이가 열심히 해보겠다. 예.
카드 먹어. 저기 차 밑에 카드.
아, 잠시만. 자. 어, 됐다.
먹었어?
어, 먹었다.
순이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순이 도망쳐.
우와, 감자 아줌마 사진이야.
어, 이거 뭐야?
감자 아줌마 사진.
어, 이거 챕터 12에서 봤던 그 아줌마 사진인데?
이걸 들고 있어야 진짜 엔딩을 볼 수 있어.
와, 순이, 순이, 얻었다, 얻었다.
잘했다, 잘했다.
옐렐렐레.
순이야, 탈출, 탈출.
<laughs> 탈출할게.
응?
도리 없이 탈출하지만 순이가 탈출한다.
잘했다.
와, 도리야 감자 사진 들고 있다.
그 사진 들고 여기를 탈출해야 마지막 엔딩을 볼 수 있어.
와, 순이 잘한 거 맞지?
완전 어렵지?
어.
아, 순이야.
응?
그리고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챕터 9를 깰 때 플레이어 더하기 봇 이 모드로 해야 돼.
어? 다른 모드로 하면 안 되는 거야?
이 모드로 해야만 그 사진이 나와.
와, 엄청 중요한 정보네.
피기 3명을 피해야 된단다.
와, 어쩐지 너무 피기가 많더라.
<laughs>
<laughs> 도리야, 이제 어떡하면 돼?
이제 챕터 12를 깨기만 하면 되지.
와, 이거 깨면은 또 다른 엔딩이 나오는 거야? 와, 궁금하다.
순이가 봐야 돼.
알겠어.
나는 못했으니까. <laughs> 미스터 P, 우리가 널 잡으러 왔다.
<laughs> 우리가 다시 왔다.
진짜 엔딩을 보여줘.
왜 가짜 엔딩을 보여준 거야?
<laughs>
<laughs>
나는 지금 혼자 있고 싶어. 그만 좀 괴롭혀. 마치 내 아내를 지키려고 했던 과거의 내 모습 같군.
나처럼 되지 않게 내가 막아주겠어. 피기 어디 갔어?
얘들 어디 갔어?
저기다 저기다. 안돼 안돼 안돼.
오,
폭탄 설치.
빵야, 빵야!
빵.
와, 와.
이거를 잘 깨야 돼.
알겠어.
지금이 안 됩니다.
죽으면 안 됩니다.
여기가 더 어려운 것 같아, 좁아가지고.
맞아, 귀신들도 나오잖아.
도망쳐 도망쳐. 순이 따라간 것 같은데?
순이 따라오지 마세요. 왔다, 왔다, 왔다. 따라오지 말라는데 왜 둘 다 와요, 둘 다 와요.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잘한다.
<laughs> 잘한다, 잘한다.
<laughs> 순이 엄청 잘하네.
<laughs> 새 탄력 받았다, 그치?
잘한다 잘한다. 다 순이 따라간다.
순이 따라오지 마요. 왜 그래? 이제 이거 뭐 해야 되지? 흰색 열쇠 열어야 된다.
열었어.
열었어?
순이가 저것 좀 동전 좀 먹어줘. 잠깐만.
알겠어, 알겠어.
내가 다 데리고 갈게.
응? 우리 아직 시간 있으니까 여유 있게 해야 돼.
응? 들어가봐.
간다, 간다. 영차, 영차, 코인 하나 가지러 왔어요.
순이가 깨줘야 된다.
와, 코인 하나 더 받았다. <laughs>
잘했다 잘했다.
슈슈슈.
오, 귀신 귀신.
귀신은 무섭다, 그치? 우리 그리운 버니.
<laughs>
<laughs> 보고 싶어요.
그리운 버니.
우와, 멍치 빵빵.
망치 구했어?
응.
우와, 나 또 맞았다.
안 돼, 안 돼. 도리 죽으면 안 돼.
우와, 우와, 살았다 살았다. 우와. 순이야 살려줘.
도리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잠깐, 잠깐. 어?
사진 나왔어?
사진을, 또다시 사진을 얻었다.
다시 사진을 얻었구나.
안녕하세요, 아줌마.
그거 피기한테 주면 돼.
알겠어?
잠깐만, 감자가 지금 달라고 안 하는데. 오, 달라고 한다.
피기 말고 감자한테 줘야 되는 거잖아.
감자한테.
감자 아저씨 여기 있어요. 예쁜 미모의 아주머니가 제 손에 하나 있어요.
<laughs> 간다 간다 간다.
여기, 여기. 아저씨 여기.
진짜 엔딩을 보러 가자.
아저씨 왜 달라고 안 하지?
달라고 안 해?
응.
줘봐. 달라고 하는데?
줘볼까 그냥? 안 돼. 나 죽는 거 아니겠지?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지금 피기한테 죽으면 진짜. <laughs> 아, 아저씨!
안 돼, 안 돼.
이거 받아요! 오!
줬어? 오, 깼다.
깼다, 깼다!
우와.
과연 어떤 엔딩이올까요?
이 모든 게 나 때문이야. 정말 미안해. 너희가 병원에서 쓰러졌을 때 감염된 줄 알았어. 그래서 연구원들과 헬기로 먼저 떠났었지. 연구원들이 나를 지킬 수 있게 도와줬지만 내 모습은 이렇게 변해버렸지. 결국 기계로 변했지만 나의 실수는 막을 수 없었어.
드디어 정신 차렸구나. 우리 가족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사실 그들은 내 연구를 도와주려 했었어.
거짓말! 네가 우리 가족을 빼앗고 병들게 했잖아. 이번엔 내가 복수할 거야. 조지, 그만둬. 그건 가족의 복수가 아니야. 복수한다면 너도 미스터 P와 똑같이 될 뿐이야. 그래, 순이 말이 맞는 것 같아.
어서 여기를 떠나. 여긴 안전하지 않다고.
그래, 여긴 위험해. 얼른 떠나자.
나는 죽을 때까지 여기서 싸우겠어.
그래, 미스터피 무사하길 바래. 우리 어서 지지와 포니를 만나러 가자. 순이야, 안 갈 거야?
우와, 순이야, 드디어 깼다.
어? 도리야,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이제 마지막 단계는 그냥 감자 아저씨한테 가면 돼.
어? 감자 아저씨한테 가면 되는 거 맞아?
그럼 그럼.
가보자 그러면.
가보자. 마지막 엔딩을 보여주세요.
안녕하세요. 보여주세요.
넌 안 믿겠지만 이제 내 모든 진실을 말해줄게.
어? 얼른 말해봐. 도대체 이게 다 무슨 일이야?
그럼 얘기가 끝나면 얼른 떠나. 시간이 없어. 나는 아내의 병을 고치기 위해 치료제를 만들고 있었어. 나는 시간과 돈은 물론 모든 걸 바쳐서 아내를 구하려고 했지. 치료제가 불안정해서 의사들은 나를 말렸지만 나는 듣지 않고 사람들에게 실험을 시작했어. 그때 착한 피기 가족이 나를 돕고 싶어 했어. 물론 너는 어려서 제외됐지. 치료제의 효과는 놀라웠어. 모두 강해졌지. 그래서 나는 아내에게도 치료제를 줬어. 아내도 좋아지고 있었는데 갑자기 너희 가족이 공격적으로 변하기 시작했어. 나는 내 치료제와 상관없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아내도 공격적으로 변하기 시작했지. 붉은 눈으로 변해버린 아내를 막고 싶었지만 용기가 없던 나는 아내를 막지 못했어. 나는 새로운 치료제를 찾기 위해 계속 연구했어. 그리고 너를 만났을 때 너에게서 감염의 흔적을 찾았지만 넌 죽지 않고 살아있었지. 그래서 연구를 더 하고 싶었지만 우리가 있던 병원이 공격당했고 버니도 공격당했지. 나는 급히 버니에게 또 다른 치료제를 줘서 구하려고 했지만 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금방 깨달았고 그리고 너희들은 떠나버렸어. 이게 전부야. 이기적이었던 나의 슬픈 이야기야.
말해줘서 고마워. 우린 너를 잊지 않을게.
그럼 도리수니 행운을 빌어.
네가 마지막이다. 맴매 맴매. 너네 돌아왔구나. 군인들은 우리가 다 처리했어. 어때? 미스터 P는 잡았어?
미스터 P를 우리가 막았어. 이제 안전해. 와, 대박! 정말 잘했어. 해낼 줄 알았어.
맞아 맞아, 해낼 줄 알았지. 근데 미안하지만 우리 이제 어디로 가야 할까?
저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요. 혹시 치료제를 찾는다면 사람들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요?